그 부모가 해마다 유월절을 당하면 예루살렘으로 가더니 예수께서 열두 살 될 때에 저희가 이 절기의 전례를 쫓아 올라갔다가 그 날들을 마치고 돌아갈 때에 아이 예수는 예루살렘에 머무셨더라. 그 부모는 이를 알지 못하고 동행 중에 있는 줄로 생각하고 하룻길을 간 후 친족과 아는 자 중에서 찾되 만나지 못하매 찾으면서 예루살렘에 돌아갔더니 사흘 후에 성전에서 만난즉 그가 선생들 중에 앉으사 저희에게 듣기도 하시며 묻기도 하시니 듣는 자가 다 그 지혜와 대답을 기이히 여기더라. 그 부모가 보고 놀라며 그 모친은 가로되 아이야 어찌하여 우리에게 이렇게 하였느냐. 보라 네 아버지와 내가 근심하여 너를 찾았노라. 예수께서 가라사대 어찌하여 나를 찾으셨나이까. 내가 내 아버지 집에 있어야 될 줄을 알지 못하셨나이까 하시니 양친이 그 하신 말씀을 깨닫지 못하더라. 예수께서 한 가지로 내려가사 나사렛에 이르러 순종하여 받드시더라. 그 모친은 이 모든 말을 마음에 두니라. 예수는 그 지혜와 그 키가 자라가며 하나님과 사람에게 더 사랑스러워 가시더라. 아멘.
대림절 하면 세 가지를 잃어버리지 마시라고 했는데, 첫째는 참회를 잃어버리지 말도록 하십시오. 참회. 그 다음에 뭐라고 했나요? 준비를 꼭 하도록 하세요. 세 번째는 기다려야 돼요. 언제 주님께서 나에게 오실지 모르니까 항상 깨어서 준비하면서 기다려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그 세 가지의 참회가 있어야 된다. 가로 열고 회개를 딱 적어놓으시고, 그 다음에 준비, 준비, 준비 가로 열고 은혜 받을 준비를 딱 하시라고요. 세 번째 기다림은 주님 맞을 기다림입니다. 어떤 이 부모가 계셨습니다. 그런데 자녀를 잃어버렸습니다. 그랬더니 경찰관에, 경찰서에 갔더니 경찰관이 묻습니다. 세 가지로 묻습니다. 어떻게 물었을까요? 첫째, 언제 잃어버리셨습니까? 하고 물었습니다. 두 번째, 어디서 잃어버리셨습니까? 셋째, 어쩌다 잃어버리셨습니까? 이렇게 물었습니다. 그리고 이 세 가지를 먼저 잘 기억할 수 있길 바랍니다. 언제, 어디서, 어쩌다 잃어버렸는가.
그런데 오늘 누굴 잃어버렸나요? 예수님을 잃어버렸답니다. 언제 예수님을 잃어버리셨습니까? 어쩌다 예수님을 잃어버리셨습니까? 어디서 예수님을 잃어버리셨습니까? 그것이 말씀에 대한 제목입니다. 좀 길게 기록할 수 없어서 어디서 예수님을 잃어버리셨습니까? 그렇게 적어놨지만, 그러나 언제, 어디서, 어떻게 이렇게 꼭 적어놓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유월절이 되어서요, 예수님이 열두 살 되던 해에 부모님을 따라서 예루살렘 성전에 올라갑니다. 성전 절기를 다 마치고 요셉과 마리아는 예루살렘을 떠나서 자기들이 살고 있는 나사렛 동네로 돌아가게 되죠. 그런데 그곳을 예루살렘에서 지나가다가 나사렛을 가다가 하루 만에 예수님이 동행하지 않는 걸 그들이 발견을 합니다. 그리고 다시 오던 길을 돌아서 다시 그곳으로 갔는데 발견을 하지 못하고 삼 일 만에 발견을 합니다. 가서 보니까 예수님께서 성전에 있어요. 예루살렘 성전에. 그것이 오늘 본문 말씀에 기록된 내용의 핵심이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그럼 오늘 이 시간에는 말씀을 통해서 세 가지 말씀을 깨닫고자 하는데요. 먼저 제목을 잘 기억해 놓으시라고요. 언제, 어디서, 어떻게, 어쩌다가 잃어버렸는가. 그러니까 그 세 가지를 우리 스스로도 한번 잘 메모하고 정리하고 살펴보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나는 언제 잃어버렸는가? 어디서 잃어버렸는가? 어쩌다가 잃어버렸는가? 그러나 우리가 알아야 될 거 있어요. 나는 지금 현재 예수님을 모시고 살아가고 예수님이 함께, 나와 함께 동행하겠지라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을 건데요. 물론 그렇게 믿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그러나 만약에 그러지 못한다라면 큰 문제거리라고 생각하면 돼요. 예수님이 계시지 않는다라면, 예수님이 계시지 않는 예배라든가, 예수님이 계시지 않는 찬송이라든가, 예수님이 계시지 않는 기도라든가, 그건 다 가치가 없는 겁니다. 먼저 세 가지를 적어놓도록 하십시다. 어떤 사람이 은혜 받는가를 잘 보고요, 잘 적어놨으면 좋겠습니다. 은혜를 잘 받는 사람이 있어요. 은혜를 잘 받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면요, 정직한 사람이 은혜를 잘 받는답니다. 그 다음에 은혜를 받는 사람 가운데 두 번째는 뭐냐면요, 바쁘지 않는 사람이 은혜를 잘 받는데요. 세 번째가 있어요. 핑계 대지 않는 사람이 은혜를 받는답니다. 그러니까 첫째, 정직함. 두 번째, 바쁘지 않는다. 세 번째, 핑계 대지 않는다. 그러면 말씀을 바꿔서요, 은혜 받지 못한 사람은 대체 어떤 사람일까요?
은혜 받지 못한 사람. 아, 그렇게 바꾸면 돼요. 정직하지 못한 사람. 그리고 쓸데없이 너무 바쁜 사람. 그리고 셋째, 늘 구실 핑계거리를 찾는 사람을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이 세 가지를 잘 보고 나는 과연 이 세 종류 가운데 무엇이 미흡한가를 잘 살펴보라고요. 대체 내가 얼마만큼 정직의 점수를 줄 수 있겠는가? 우리가 잘 아는 사람이 있습니다. 순전합니다. 정직합니다. 누구인가요? 누구인가요? 욥이라는 사람 들어봤나요? 순전합니다. 정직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합니다. 악에서 떠난 사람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은혜의 통로는 다른 곳으로 오는 것 아니에요. 정직함을 통해서 그 은혜의 통로는 열린다는 사실을 기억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임직자들에게 밴드에 제가 숙제를 냈어요. 쭉 기록을 잘 하도록 하십시오. 그럼 우리 성도들이 그걸 다 그대로 보고 있을 겁니다. 과연 그 사람을 세워서 교회에 무엇이 유익하고 이 사람 때문에 교회가 어떻게 또 복음이 어떻게 전달되어진가 잘 보고요. 나름대로 짧은 댓글이라도 꼭 달아놓으시라고요. 그럼 제가 거기다가 꼭 댓글을 달 거예요. 댓글을 달고 나면 이제 우리 성도님들에게 제가 요청을 할 거예요. 그 한 사람 한 사람 한 사람에게 댓글을 꼭 달아주도록 하세요. 짧아도 괜찮아고요. 길어도 괜찮아고요. 여러분 나름대로 생각했던 것을 부탁이라든가 또 생각한 것을 그대로 딱 적어 놓으시면 그것이 하나의 그것이 어떻게 되어져 가는가 우리가 점검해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세 가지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십시다. 첫째, 내가 착각하고 살아가는 것이 무엇인가를 잘 보라고요. 사람들이 물어보니까 그렇게 얘기합니다. 나는 괜찮겠다고 생각합니다. 나는 문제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럼 만약에 내가 괜찮지 않다, 또 나는 문제가 많다, 그건 뭐냐면 나는 괜찮다고 생각하는 건 착각이라는 거예요. 혹시라도 착각하고 살아가는 사람이 있다라면요, 잘 기억해야 돼요. 그 착각 가운데 벗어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요셉과 마리아가 얼마나 크나큰 실수를 저지른가요? 그것도 아이를 데리고 하루 동안 그들이 나름대로 그 자기 가정을 향해 돌아가지요. 그런데 그 옆에 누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기 자녀가 그 옆에 있을 걸로 생각을 하고 착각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시간 부탁합니다. 착각에서 벗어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계속 그곳에 머무르지요. 그럼 착각 속에 살기 때문에 그 사람은 뭐 하냐면요, 다른 사람들은 다 알고 있어요. 저 사람 은혜 받지 않으면 안 된다라는 것. 저 사람, 저 사람 하나님의 사람은 거듭나지 않으면 안 된다는 걸 다른 사람은 알고 있는데 정작 내 자신만 모르면요, 부끄러움 속에 빠져버릴 가능성이 상당히 많이 있다라는 겁니다.
요셉과 마리아가 착각하고 있는 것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뭐냐면요, 예수가 동행하는 줄로 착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일 번입니다. 일 번에 일 번. 예수가 내 마음속에, 내 생각 속에, 내 옆에서 동행하는 줄로 착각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걸어가니까 많은 사람들과 함께 가니까 예수님도 따라오겠지 하고 생각하는데 그것이 하루가 돼버렸다고요. 생각할 수 있겠나요? 낮에도 찾을 수 있었고 또 가다가 힘들 때 쉴 때도 찾을 수 있었는데 그들 자신들이 뭐합니까? 당연히 따라오겠지, 함께 가겠지라는 그 생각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 말씀 속에서 우리가 한번 점검해 보자고요. 과연 오늘 나에게는 과연 그 예수님이 계신가? 지금도 예수님께서 나와 함께 계시다라는 그 막연한 기대감 속에 착각하고 살아간 사람들이 있으면요, 분명하게 찬양을 통해서, 기도를 통해서, 예배를 통해서 다시 한번 점검받는 귀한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어지기를 원합니다. 그러니까 먼저 기억하자고요. 나는 이만하면 됐다라는 그 만족감에서 벗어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내가 이 정도 정성을 들였고 이 정도 땀을 흘렸고 내가 교회에 이렇게 헌금했는데 나는 이만하면 됐다라는 그 안일주도한 그런 신앙관에서 벗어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러한 모든 것이 뭐라고요? 착각이라고요. 반드시 필요한 건 뭐냐면 예수님이 계신가 안 계신가 마음속에 영접하시라고요. 온전히 모셔드리는 거룩한 기쁨의 열매가 우리 가운데 넘쳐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게 말씀드렸어요. 예수님이 계시지 않으면 소용이 없다랍니다. 그 어떤 것도. 우리에게 주신 건강도 마찬가지고요, 물질도 마찬가지고요, 자녀가 잘 되어진 것도 마찬가지로 그 안에 자녀에게 예수님이 계시지 않고 그 재물 속에 예수님이 계시지 않고 우리의 건강 속에 예수님이 계시지 않는다면 그 건강 가지고 얼마나 많은 범죄를 저지르던가요. 일 번의 두 번째, 예수님과 예수님을 생각합니다. 요셉과 마리아가 생각하는 건 뭐냐면요, 분명히 친척들과 아는 사람들 중에 있는 줄로 그들은 또 생각을 합니다. 친척 가운데 있겠다, 아는 사람들 가운데 있겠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렇게 이 시간 한번 확인해 봐야 돼요. 내가 예수님을 잃어버렸다. 그럼 누구에게 찾는가를 잘 보라고요. 내가 어려움 속에 빠졌다. 그럼 누구에게 달려가는 걸 잘 보라고요.
요셉과 마리아 누굴 찾아요? 친척 그리고 아는 사람을 찾습니다. 그러나 이것이 궁극적인 답이 아닙니다. 잃어버린 믿음이라든가 잃어버린 신앙이라든가 잃어버린 열심, 누가 대신 찾아주겠는가 잘 보라고요. 친척도 찾아줄 수 없고요. 부모도 찾아줄 수 없습니다. 물어보지만 모릅니다. 예수가 어디 계시냐고 물어보지만 친척들도 같이 갔던 일행들도 그들 자신들이 알지를 못합니다. 그러니까 이 시간에 분명하게 정리를 해 놓으시라고요. 예수를 잃어버렸다 생각이 들면 바짝 정신을 차리고요. 반드시 예수님을 찾아야 되는데 그 예수님을 어디서 찾을 것인가를 잘 정리해 놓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잃어버릴 수 있답니다. 아차는 순간에. 바쁘면 잃어버릴 수 있고요. 정직하지 못하면 잃어버릴 수 있고요. 또 하나는 핑계대다 보면 잃어버릴 수 있답니다. 그러나 은혜 받는 사람은 어떻게 한다고요? 정직한다고요. 은혜 받는 사람은 어떻게 한다고요? 너무 바쁘게 바쁘다 바쁘다가 아니에요. 부지런해야 되는 겁니다. 바쁜 사람은 뭐냐면 허둥지둥 됩니다. 안절부절합니다. 무엇이 우선순위인가 결정을 못합니다. 그러나 부지런한 사람은요, 우선순위를 분명히 정한대요. 내가 먼저 해야 될 것과 중요한 것이 뭔가, 긴급한 것이 뭔가, 그걸 살펴서 먼저 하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을 잃어버렸습니다. 어디가 찾는 게 좋겠습니까? 요셉과 마리아가 어디가 찾았습니까? 사흘길을 달려가서 예루살렘의 성전에 갔더니 그곳에 토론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답은 다른 것 아니라 성전에 가서 예수님을 찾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다른 방법 안 된다고요. 어려우니까 사람들이 그렇게 얘기할 때가 있습니다. 기도를 부탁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잘못된 건 아닙니다. 부탁하라고요. 좀 아쉽고 불쌍한 사람이 있습니다. 어려움 속에 빠졌는데 나를 위해서 우리 가정을 위해서 기도해 줄 사람이 한 사람도 보이지 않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런 사람 잘 생각해 봐야 돼요. 내가 어쩌다 이렇게 어떻게 이렇게 신앙생활을 했는가를 잘 점검해 보라고요. 내가 어려움 속에 빠졌다. 그러면 사람들은 날려 손가락질하지 않고 그 사람에 대해서 나름대로 소문내지 않고요. 중보해 줄 수 있는 사람이 몇 사람 정도 있는 거 잘 생각해 보라고요. 나는 혼자 사는 생각 마시고요. 주변에 틀림없이 있는데 만약에 없다고 하면 그 사람의 신앙생활은요, 다시 한번 체크해 볼 것들이 상당히 많이 있음을 우리가 다시 한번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시간 묻습니다. 예수님을 잃어버리면 어디가 찾으라고요? 성전에 달려가서 잃었던 예수를 찾는 그런 귀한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이 있어요. 절대로 예수님을 잃어버리지 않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잃었다면 얼른 찾아야 돼요. 어쩌다가 어디서 이렇게 내가 잃어버렸는가? 언제 잃어버렸는가 잘 알아야 되겠지요. 그런데 사람들이 물어보니까 아이를 잃고도 언제 잃었냐고 물어보니까 대답을 못하는 것 똑같습니다. 요셉과 마리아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을 언제 잃어버렸는지, 어디서 잃어버렸는지, 어쩌다 잃어버렸는지 모르고 있는 것처럼 예수님을 잃어버릴 때 우리의 모습도 마찬가지답니다. 그럼 얼른 정신 차리라고요. 예수님을 잃어버렸다라고 하면 저 사람은 틀림없이 예수님이 계시겠지 생각하는데 그 사람 속에 예수님이 계시지 않아요. 그럼 가장 크나큰 문제답니다. 가장 크나큰 어려움이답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 언제 어디서 어쩌다 예수를 잃어버렸습니까? 이렇게 메모에 들어가셔요. 언제 어디서 어쩌다 예수를 잃어버렸습니까? 대체적으로 보니까요, 사람들은 세 가지로 얘기합니다. 물질 때문에 이 예수를 잃어버릴 때가 많습니다. 돈 버느라 바빠서요. 그리고 또 예수를 잃어버릴 때 언제냐면요, 먹고 사는 문제 때문에 예수를 잃어버린대요. 또 하나는 명예 때문에 예수를 잃어버린답니다. 그러니까 나는 과연 어쩌다가 예수를 잃어버린가 잘 보라고요. 물질 때문에 잃어버리는가? 그러다 보니 그렇지 않으면 먹고 사는 문제 때문에 예수를 잃어버리는가? 그렇지 않으면 명예 때문에, 명예심 때문에 예수를 잃어버리는가? 이 세 가지가 대체적인 사람들의 마음이래요. 요셉과 마리아 마찬가지라고 했어요. 언제, 어디서, 어쩌다 잃어버리는지 몰랐다고 했어요. 우리도 점검해 봐야 돼요. 이 세 가지 가운데 내가 물질 때문에 예수를 잃어버렸는가? 그렇지 않으면 두 번째, 먹고 사는 것 때문에 예수를 잃어버렸는가? 세 번째, 명예 때문에 예수를 잃어버렸는가? 틀림없이 이 세 가지 가운데 하나가 해당되는 그런 사람들도 있을 겁니다. 물질이 얼마나 귀한가요? 귀한 것이지요. 우리가 살아가는 데 있어서 굉장히 귀한 것입니다. 그러나 그 어떤 것보다도 예수님보다도 앞서버리면 안 된다는 사실을 믿습니다. 먹고 사는 문제 얼마나 귀한가요? 그러나 그것이 예수님보다 앞서지 않기를 원합니다.
자, 그러면 세 가지 말씀해 볼까요? 물질 때문에 예수를 잃어버린 사람들. 성경에 많이 나옵니다. 가룟 유다 여러분 아시죠? 어떻게 됐나요? 예수를 팔아먹습니다. 은 삼십 냥 예수를 팔아먹지만 그 자신이 소유한 건 아무것도 없습니다. 아무것도 없다고요. 우리가 잘 아는 사람이 있습니다. 아나니아 삽비라 어떻게 됩니까? 물질의 욕심 때문에 그들 자신들은 성령을 속이지요. 그 두 사람이 차례대로 죽습니다. 신약 성경의 모습만 그런 것 아니고 구약 성경도 나오지요. 아간이라는 사람이 나옵니다. 여리고성을 점령할 때에 물질의 시험 가운데 빠져버리지요. 그래서 도적질하지요. 그래서 그 전쟁 가운데 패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엘리사의 종하면 게하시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자신도 마찬가지입니다. 물질의 시험을 이기지 못해서 평생을 문둥병 환자로 지내다가 죽습니다. 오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물질에 매이지 않기를 원합니다. 물질 때문에 하나님의 것까지 다 잃어버리지 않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물질이 지나치죠? 그럼 가로 딱 열고 그것이 뭔 줄 압니까? 욕심이답니다. 조금 더, 조금 더 할 때 그것은 뭐라고요? 욕심이라고요. 근데 성경 분명히 얘기했어요. 욕심은 잉태한대요. 뭐를요? 죄를 낳는데요. 죄는 자라난답니다. 결국엔 죽는답니다. 이것이 인생이답니다. 얼마 전에 삼성 회장이 돌아가셨습니다. 그런데 엄청나게 많은 유산을 남겨놨는데요. 나중에 상속세로 또 굉장히 많은 돈을 내야 됩니다. 물질 때문에 얼마나 고생 많이 했겠나요? 두 번째 사실입니다. 먹고 사는 것 때문에 예수를 잃어버리지 않네 잘 보라고요. 중요한 것이에요. 먹지 않으면 안 되니까. 살지 않으면 안 되니까. 그러나 성경은 분명히 얘기합니다. 고린도전서 십 장 삼십일 절에 뭐라든가요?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아멘. 그러니까 먹는 것도 하나님의 영광, 마시는 것도 하나님께 영광. 무엇을 하든지 간에, 무엇을 하든지 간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할 수 있는 귀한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 아이가 뭔가 특별한 것이 있나요? 그러면 그것도 마찬가지예요. 피아노를 잘 친다. 또 운동을 잘한다. 모든 것 다 결과적으로 뭐라고요? 하나님께 영광이라고요. 머리가 좋아서 글을 잘 쓰는 아이들도 있습니다. 그림을 잘 그리는 아이들도 있습니다. 시를 잘 쓰는 아이들도 있습니다. 그런데 다 가르치라고 철저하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해야 된다는 사실을 잊지 않기를 원합니다.
언제 어디서 어쩌다가 예수를 잃어버렸습니까? 세 번째, 명예. 명예 때문에 예수를 잃어버린 경우가 많이 있답니다. 사람이 살아가면서 얼마나 중요하던가요? 그 명예심이, 얼굴이 부끄러운 것이 얼마나, 창피한 것이 얼마나 나에게 중요하던가요? 그러나 기억할 것도 있어요. 우리는 부끄러움을 알 때는 알지만요, 수치를 알 때는 알지만, 그러나 그 부끄러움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를 저버리지 마시라고요. 그 얼굴 자체는 자존심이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그러나 우리에겐 두 가지가 있어요. 영적 자긍심이 있습니다. 너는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자긍심이 있다고요. 비록 공부를 많이 못해서 여러 가지 글은 잘 쓸 수는 없습니다. 말은 잘하지 못합니다. 그런데 뭐냐면 하나님께서는 그래도 너는 내 사람이라고 믿습니까? 너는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인정해주는 그 사실만 갖고도 우리는 얼마든지 하나님의 은혜의 품에 안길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은혜 받는 사람은 어떤 사람? 세 가지. 정직한 사람. 너무 바쁘지 마시라고요. 핑계대지 마시라고요. 구실을 찾지 마시라고요. 다 아시고 보시고 드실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형편을 다 따라서 철저하게 공급해 주신 하나님인 것을 믿습니다. 지혜가 필요할 땐 지혜를 구하시라고요. 그러니까 성경이 뭐라고 하던가요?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께 구하래요. 꾸짖지 아니하신대요. 구할 때에 솔로몬이 간절히 지혜를 구할 때 하나님께 주신 것이 있었지요. 뭘 준가요? 아, 지혜만 준가요? 부와 명예도 허락해 준 것을 믿습니다. 주님이 주신 것이 가치가 있는 겁니다. 내가 스스로 어떻게 가져야지 갖겠다라고 고집 부려봤자요, 거의 잘 안 되어진답니다. 마음뿐이답니다. 우리 육신 자체는 한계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면 셋째, 대림절기에는 반드시 예수님을 찾으십시다. 어떤 예수님? 혹시라도 잃어버렸다라면 대림절기에는 잃어버렸던 예수를 꼭 찾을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요셉과 마리아가 예루살렘 성전에서 나사렛까지 가는 길에 하룻밤을 갔다가 예수님이 없어진 거, 예수님이 안 계신 걸 그들 자신들 알았지요. 그리고 찾을 때 며칠 걸렸나요?
그들이 정확하게 알 수 있다라면 언제 잃어버렸는가, 어디서 잃어버렸는가 하면 금방 가 찾을 수 있는 겁니다. 하루길을 갔지만 그 하루길을 가서 찾, 찾는 건 그렇게 어렵지 않는 겁니다. 근데 성경에 보니까 사흘길이 걸렸답니다. 사흘길. 이거 잘 생각해 봐야 돼요. 예수님을 알고 은혜 받는 데는, 은혜 받을 때는 우리 자신들이 하루면 되지만, 그러나 은혜가 소멸되고 사라질 때는, 소멸된 은혜를 찾을 때는 여러분 어쩐가요? 은혜 받을 때 하루였다면 소멸된 은혜를 찾을 때는 우리가 삼 일 걸릴 수 있다라는 겁니다. 은혜는 쉽게 받을 수 있어요. 쉽게 잃어버릴 수 있어요. 그러나 그것을 회복하는 데는 시간이 훨씬 더 많이 걸립니다. 부탁합니다. 정신 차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야 잃어버리지 않을 수 있습니다. 잃어버리고 나서 사람들 어떻게 하던가요? 그리고 나서 그때 찾습니다. 장례식장 가서 보면 여러분이 눈물소리를 들으면 알 수 있습니다. 내가 그때 식사 접대 한번 할걸. 내가 그때 좀 더 잘 살펴볼걸. 껄껄껄 하죠. 우리 믿는 사람은 절대로 그렇지 않기를 원합니다. 믿는 사람은 뭐냐면 살아생전이죠. 돌아가신 뒤에 아무리 거창한 상을 차린다 할지라도, 돌아가신 뒤에 아무리 화려한 무덤을 만들어 드린다 할지라도 그것은 생명력이 없습니다. 그것은 영생이 없습니다. 그것은 부활이 없습니다. 다시 부탁드립니다. 은혜가 떨어진 후에 후회하지 마시라고요. 믿음이 식어진 후에 가슴 치지 말고 예수를 잃어버리지 않도록 항상 경성하여 깨어서 기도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럼 믿음이 식어졌다. 그러면 기도하면 돼요. 잃어버렸다. 그러면 어떻게 하라고요? 찾아야 돼요. 어디서 찾을 것인가? 답을 가르쳐 드렸어요. 예루살렘 성전에 있던 것처럼 하나의 몸된 교회에 와서 찾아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신랑 되신 예수님이 오실 때에 어둠 가운데 쫓겨나서 슬피 울며 탄식한 사람도 있답니다. 그러나 반대적인 사람이 있습니다. 주님 맞을 준비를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등을 준비합니다. 그런 사람 또 뭐 준비해야 될까요? 반드시 기름을 채워서 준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몸은 교회에 왔는데 이것이 등이에요, 등. 이 몸 자체는요. 그런데 몸이 온 사람은 어떻게 해야 돼요? 기름을 채우라고요. 성령의 충만함 속에 사로잡힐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니까 오늘 우리는 다른 사람 얘기하는 것 아니에요. 믿는 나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요셉과 마리아가 잃어버린 사람이 자기 아기 예수일지라도 이 시간에 나도 예수를 얼마든지 잃어버릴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한다고요. 그리고 잃어버렸다면 쌈짓해야 돼요. 나는 아닌 줄 알았는데, 우리 가정에 계신 줄 알았는데, 우리 교회에 계신 줄 알았는데, 내 자녀에게 있는 줄 알았는데, 내 부모님은 반드시 예수님과 동행한 줄 알았는데 그분이 잃었다니. 황당한 얘기지요.
그러나 살다 보니까 그럴 수 있다라는 겁니다. 물질 때문에 그럴 수 있다라는 겁니다. 먹고 사는 문제 때문에 그럴 수 있다라는 겁니다. 명예심 때문에 그럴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나 그것이 오래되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정리합니다. 제목. 언제, 어디서, 어쩌다가 예수를 잃어버렸습니까? 우리는 확인할 수 있어야 됩니다. 언제, 어디서, 어쩌다가 잃어버렸는지. 잃어버렸다라면 얼른 찾으시라고요. 그러나 사람이 감각이 없으면 잃어버렸는지조차도 모른다고 했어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잃었던 예수가 있다면 다시 찾아서 마음 깊은 곳에 모셔드려서요. 아가새 보니 그렇게 얘기하죠. 아가새 보니까 일어나서 함께 가자고 동행하신 하나님의 음성이 나에게 주신 귀한 음성으로 받아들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일어나라 할 때 일어나고요. 앉으라 할 때 앉고요. 또 함께 같이 뛰자 할 때 같이 뛰고요. 오늘 예수님보다 앞서지 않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